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마이크로소프트 이천이십이 서피스 프로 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얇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집에서 업무를 보거나 카페에서 작업할 때도 완벽하게 적합하답니다. 성능 역시 기대 이상으로 뛰어나서 기본적인 문서 작업은 물론 이미지 및 영상 편집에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에스에스디 용량을 쉽게 확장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에서 일 테라바이트로 업그레이드한 후 쾌적하게 사용 중이라고 해요. 그리고 윈도우 십일이 기본으로 깔려 있어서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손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서피스 프로 구는 사무용으로도 개인적인 용도로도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하지 않을 수 없네요. 에이제이 에이제이 이일오구 피 무선 게이머 마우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가볍고 편안한 그립감 덕분에 오랜 시간 게임을 해도 손목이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삼만 디피아이의 높은 감도는 게임에서의 반응 속도를 확실히 높여주어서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알지비 자기 충전 베이스는 디자인적으로도 멋진 포인트가 되어주고 사용 후 충전하는 번거로움 없이 항상 준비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요. 이 마우스는 게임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최근에 이십 인치 미러 카메라 대시캠을 설치했는데 정말 만족스러워요. 배송도 빠르고 설치도 간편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었답니다. 전면과 후면 모두 깔끔하게 촬영되니 안전 운전이 더 확실해졌어요. 화질도 우수하고 다양한 기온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특히 에프 이 점 영 조리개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잘 찍히더라고요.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